수영대회는 천오백만 원 들어요. 그다음에 장애 학생 체육대회는 삼천만 원 들어요.
네.
이걸로 얼마를 확보하시겠다는 의지이신 건지 모르겠고, 이거를 이 체육대회나 수영대회나 장애학생 체육대회는 특히나 없애는 이 안 한 것, 개최 안 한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게, 이 학생들 오늘 준비해서 내일 대회하는 거 아니잖아요.
예, 그때 접수, 접수 중이었습니다.
일 년 과정을 이 대회를 그 생각하고 준비를 한단 말이죠. 천오백만 원, 삼천만 원 이 예산 아끼겠다고 그 일 년 동안 이 대회를 목적으로 해서 준비한 학생들에게 이 대회 안 하겠다. 어느 게 더 이 그 공익이 클까요?
그.
이런 대회까지 취소해야 될 만큼 지금 교육 재정이 어렵습니까? 아, 물론 어렵다는 건 인정하겠습니다만은 그러기에는 다른 사업들이 너무 지금